네. 아, 네네. 네네. 네. 네. 아니요, 누적 안 됐어, 분명히. <laughs> 네. 삼종이 얼마까지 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? 천까지 안 들어가는. 네네네네네. 들어있다는 거예요. 삼종이? 삼종이? 그래요. 그러면 굳이 넣을 필요는 없는데, 920까지 들어갈 리가 없는데, 100만 원씩. 응, 응, 응. 그래요. 일단 알겠습니다. 네, 네. 아, 요걸 하지 똑바로 안 하나.
매니저님 식사했어요? 그 메비스에서 그 표적을 그냥 6천에서 5,000 천만 원 받거든요. 그러면은 700만 원 빼면 된댔잖아요. 그럼 이거 어떻게 보내줘야지 이게 누구 회수가 되지요? 오늘 힘들지? 확인서 받으면 돼? 어, 어, 어. 어, 그리고 현대 거는 그 치료당 그 100만 원씩 들어있는 거 그거만 빼면 되잖아. 그죠? 어, 네, 그것도 배서를 지금 다 해놨거든.